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박윤선 박사님의 그런 사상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주로 자료에 대해서 또 인터넷 자료라든지 또 여러 그 디지털 자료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고, 오늘은 이제 좀 더 박윤선 박사의 생애를 살펴보고 그의 신학적인 특징들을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게 감기가 걸려가지고 <laughs> 목소리도 좀 껄껄하고 좀 땀도 많이 나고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양해를 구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몇 가지 중요한 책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생애적인 것은 가장 어떻게 보면 좀 최신이라 그럴까? 김영재 박사님이 쓴 생애와 또 그런 신학적인 것들을 이렇게 잘 요약을 한 책이 이 책이죠. 그래서 이 책 뒤에 보면 이렇게 그 박윤선 박사님의 그 연보가 있습니다. 어디서 태어나고 공부는 언제 하고 또 가장 중요한 사건들 이런 것들. 그래서 그걸 제가 이렇게 사진 찍어 가지고 강의에 이제 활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처음부터 끝까지 소천까지의 그런 생애에 대한 연보를 한번 또 살펴볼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그 박윤선 박사님의 그런 신학적인 거의 책, 요 책, 한국의 칼빈 요 책에서 우리 이승우 교수님이 이제 쓰신 박윤선 박사님에 관한 그 생애와 사상, 이거를 이제 요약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책을 이제 잠깐 소개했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박윤선 박사님 주석에 대해서도 설명을 조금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주석인데, 이 주석은 이제 로마서 주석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주석이 1954년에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1955년 판이에요. 그러니까 두 번째 판인데 굉장히 오래된 거죠. 그래서 이 주석은 이제 저희 장인 어른이 갖고 계시다가 저한테 이렇게 남겨주신 책입니다. 그래서 이 박윤선 박사님의 오래된 주석들이 이제 몇 개 저한테 가지고 있고, 또 신학교 때 배웠던 그런 강의안들, 또 그런 책들을 제가 이제 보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책들을 박물관이라든지 이런 또 학교 도서관에 이제 기증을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요 로마서 주석은 이제 그 웨스트민스터 교수였던 스톤하우스라는 교수가 있는데, 스톤하우스가 이제 이렇게 또 추천사도 써줬어요. 성실한, 아주 신실한, 믿음이 좋은 신학자로서 좋은 책이 될 것이다. 한국말 모르기 <laughs> 때문에 그렇게 될 것이다. 좋은 책이, 좋은 학자라고 믿기 때문에 좋은 주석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스톤하우스가 영어로 쓴 거를 이제 또 직접 박 교수님이 번역해서 이렇게 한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부분은 이제 이렇게 영어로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요 책은 이제 소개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재밌는 책은 그 박윤선 박사님이 가장 아주 어떻게 보면 사랑하고 애착이 많은 책이 요한계시록인데, 요한계시록 주석이 가장 처음에 나왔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언제 나왔냐면 1949년 4월, 1945년 4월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공관복음이 53년에 나오고 로마서가 54년에 나왔는데, 요 요한계시록 주석, 요 지금 강해인데, 요 계시록 물론 저한테 있지만 요 강해도 이제 요거는 이제 후에 나온 거죠. 예, 설교지 비슷한 건데 2014년에 이제 나왔는데, 물론 이제 그 소천한 다음에 나온 책입니다. 그 전에 있던 자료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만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 박윤선 박사님에 대한 신학에 대한 평가, 요 책이 이제 굉장히 우리 한국교회 어른들이 쓴 홍치모, 뭐 김영환, 차영배 이런 교수님들이 쓴 소중한 책이고, 그 다음에 이제 직접 성경과 나의 생애, 박윤선 박사님이 직접 자기의 자서전을 쓰셨는데, 여기에는 이제 이런 그 사진들이 이렇게 좀 많이 나와 있죠. 사진들, 뭐 방지일 목사님, 박형명 교수님, 뭐 이런 분들, 한부선 선교사님 여기 이렇게 강의했던 이런 것들. 자, 그러면 이제 강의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이제 오늘 강의를 이제 주로 박윤선 박사님의 그런 이제 중요한 그런 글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박윤선 박사님에 대해서 연구한 학자들의 글들을 좀 소개하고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오늘 강의안을 이렇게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런 참고문헌을 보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런 생애 연보를 살펴볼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박윤선 박사님의 신학의 특징, 그래서 그런 어떤 요 분야를 신학적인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마치려고 해요. 그래서 목도 좀 안 좋고 땀이 나고 감기가 걸려서 제가 수업을 이제 거기에 맞춰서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위키피디아에서 가면 이제 박윤선을 치면은 이제 이렇게 링크가 걸리죠. 제가 이 문서를 2009년, 그러니까 11년 전에 제가 이 문서를 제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편집을 이제 33명이 이 편집에 대해서 하는데, 주 편집자가 이제 주로 제가 많이 했죠. 또 처음 문서 만든 사람도 저고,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이제 더 좋은 내용이 있으면 여기 이제 보완을 하면 됩니다. 누구나 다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근거를 가지고 여기 보면 이런 quotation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근거에서 사실적인 내용들을 이제 수정하면 됩니다. 또 가끔 보면 이런 또 오타가 있어요. 뭐 점이 틀렸다든지 이런 오타가 있으면 그걸 고쳐놓으면 됩니다. 여기 보면 이제 어머니 아버지 이름이 없잖아요. 그럼 여기다 부모님 이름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뭐 어머니 이름은 <laughs> 직접 박윤선 박사님이 김진선이라고 이렇게 병원에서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예전에는 여자들의 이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이신 박윤선 박사님 어머니의 이름을 직접 만들어 지으셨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제 이런 학력과 이제 약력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좀 더 우리 김영재 박사님이 더 잘 보완했기 때문에 이제 그걸 가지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연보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그 박윤선 박사님이 교장할 때, 이게 1958년도 그때 고려신학조에 계셨어요. 고려신학조, 총신, 합신. 주로 이제 물론 <clears throat> 박윤선 박사님이 만주의 동북신학교에서도 강의하셨는데, 한국에서 주로 이제 강의를 많이 하신 것은 고려신학교에서 이제 많이 하셨고, 총신에서 또 하시고, 합신에서 교장 선생님으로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여기 이제 박윤선 박사님 한참 젊을 때, 이게 이제 1958년이죠. 고신이 이제 생긴 지 12년, 12회 졸업식 때 찍은 사진입니다. 한상동 박사님이 거의 이제 설립을 하신 거죠. 한상동, 박윤선 두 분이 세웠는데, 이제 한상동 박사님이 이사장으로서 또 학교 일을 다 이렇게 돌보고 살림을 꾸며갔습니다. 이제 교육은 이제 박윤선 박사님 하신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계신 분이 이제 박선혁, 박선혁이라고 교수님 여기 계시죠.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저희 장인어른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장인어른 노윤석이라고 이렇게 있죠. 요 사진을 이렇게 해서 놓고, 물론 원본 사진은 저한테 갖고 있습니다. 요건 이제 졸업 그때 또 이제 졸업식 사진입니다. 가운을 입고 이렇게 찍었죠. 그래서 여기 저희 장인어른 있고, 여기 이제 이렇게 한명동, 한상동, 박윤선, 또 박선혁, 김진호 이렇게 있죠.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또 사진이 중요한 1956년도 사진인데, 그때 이제 고신에 있던 많은 이런 사람들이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한명동 동생, 또 형 한상동, 한부선, 박윤선, 여기 전칠홍 목사님, 숭신교회를 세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장인어른이 이제 그 후임이 됐죠. 박선혁 교수님. 요번 이름은 제가 까먹었습니다. 요번 교수님 이름을. 그래서 이제 박윤선 박사님의 요 생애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고, 신학적인 것들, 또 연구 방법, 또 참고문헌, 좀 전에 제가 몇 개 이렇게 좀 집어넣었습니다. 참고문헌에 대해서 이렇게 이승구, 이상규, 박영규, 이신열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위키피디아에 있는 것들도 상당히 이제 내용이 충실하고 아주 요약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 이승구 교수님이 쓴 박윤선 목사님 생애와 사상, 이게 블로그에 이렇게 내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여기에서 그런 이제 초기에 이런 생애에 대해서 이제 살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상규 교수님이 고신대학교에 계셨고 은퇴하셨고, 지금은 이제 고신대 명예교수도 하시고 또 백석대학교에서 석좌 교수로 계신 분인데, 옛날 거니까 이제 지금은 은퇴하시고 백석대학교 석좌 교수입니다. 그래서 개혁주의 신학자 박윤선, 그래서 성경신학 주석의 영향력이 박형룡보다도 더 컸다. 이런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박형룡 박사님은 이제 좀 더 조직신학이고 딱딱하고 그랬지만, 박윤선 박사님은 이제 성경 신학자로서 주석을 썼기 때문에 상당히 한국 신학계에 큰 영향을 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박형룡은 교의신학은 선언적 의미가 컸지만 개혁주의적 성경신학 목회적 도전에 용해되고 그래서 많은 영향력을 줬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박용규 교수님 쓴 이런 내용이 있고, 이신열 박사님이 종말론에 대해서 쓴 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누르면 이제 클릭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또 참고 문헌은 이제 그 우리가 예를 들어서 참고 문헌은 우리 평택대학교 사이트로 들어가면 평택대학교 전자저널에서 우리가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그러면 이런 키스라든지 DBPR라든지 뭐 이 아티클 이런 데서 우리 학교 도서관 전자도서관에서 우리가 다운 받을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다운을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이제 다운을 다 받아놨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박윤선 박사님의 DBPR의 그런 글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좀 이렇게 하려고, 여기 글자가 안 나와서 제가 이걸 좀 이렇게 오픈하려고 했더니 잘 안 되네요. 그래서 개혁 신학적인, 구원론적인, 또 뭐 변증법적인 성경, 뭐 주석에 관한 거 이렇게 쭉 있죠. 그래서 키스에서 다운받은 것도 이렇게 여기 이렇게 평가, 또 그리스도의 관계, 종말론 뭐 이렇게 해서 다운을 받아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학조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 평택대학교 포털 시스템에서 도서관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전자저널 여기 있죠? 여기 학술 데이터 혹은 전자저널 들어가서 여기에서 키스에서 이제 이 회사, 이런 회사에서 1년에 한 번씩 와가지고 박사과정에 있는 학생들에게 강의를 해줍니다. 이 논문 검색하는 거, 다운받는 거 이런 거. 박윤선 이렇게 치면 박윤선에 관한 뭐 그 자료들이 한 뭐 이렇게 쭉 나오죠. 박윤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다운 받으면 됩니다. 네, 클릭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선택적 다운 이렇게 다운하면은 다운이 되죠. 이제 다시 돌아와서 그런 자료들, 그리고 이제 그 제일 좋은 것은 직접 박윤선 박사님 쓴 글을 읽고 우리가 연구를 해야겠죠. 이제 주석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박윤선 박사님이 주석이 이제 여기 이렇게 보시면 박윤선 박사님 단행본 주석 <laughs> 이거 주석 있죠. 뭐 우리 이승구 교수님 <laughs> 연구실에 가가지고 제가 <laughs> 한 권밖에 없는데 <laughs> 주세요 해가지고 제가 그냥 얻었습니다. 박윤선 박사님 주석, 관주 주석이죠. 그래서 20권에 대한 이런 이제 주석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전집으로. 그래서 여기에 대한 특징, 주석에 대한 특징들이 이렇게 나와 있죠. 네. 그래서 박윤선 박사님 주석이 우리나라 최초의 이렇게 또 주석이 되었다. 전 생애를 주석의 인생을 거기에 다 헌신하신 거죠. 1945년 4월, 날짜를 모르겠습니다. 4월 며칠인지, 4월 달에 요한계시록을 최초로 번역을 주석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벌써 8년 후에 공관복음이 12월 25일 나오고, 그 다음에 로마서가 나온 거죠. 아까 제가 보여드린 거, 이게 이제 로마서인데, 이 로마서가 이거는 55년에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여기 보시면 55년 돼 있죠.
54년 6월 5일에 로마서 주석이 6월 5일로 되어 있네요. 초판이 잘못됐네요. 50년 6월, 학자들마다 다 달라서 제가 어디서 보고 썼는데 그게 틀렸네요. 여기에 있는 게 진짜죠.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은 이 박윤선 박사님이 이제 그 아까 말씀대로 이런 설교집, 강해라든지 설교집, 그러니까 이제 강해가 이제 어떻게 보면 안에 설교죠. 설교를 이제 강해식으로 이렇게 편집한 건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박윤선 박사님에 대한 생애를 우리가 이제 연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박윤선 박사님의 이제 그런 그 생애에 대해서 이렇게 서술을 이렇게 해놨고, 쭉 읽게 되면 시간이 많이 가기 때문에 제가 이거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지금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컴퓨터가 좀 <laughs> 인터넷도 좀 어떻게 느려지고 컴퓨터도 좀 늦고 이거 같은데요. 네. 지금 새벽 2시인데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뭐 밤에 강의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가게 돼가지고 사과를 드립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박윤선 박사님의 이런 그 생애의 이제 이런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이렇게 그림이 아니라 이렇게 연보를 통해서 이렇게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김영재 교수님이 쓴 책, 조그만 거 있죠? 그 책을 뒤에서 이렇게 나온 거, 요 책 뒷부분에 있습니다. 그걸 중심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박윤선 박사님은 이제 1905년 겨울에 태어나셨네요. 12월 11일 날. 저는 1955년 11월 11일생인데 평양북도 철산군 백량면 장평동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박근수, 어머니 이름 김진씨는 박윤선 박사님 병원에서 어머니 이름을 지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서당에서 한학을 이제 요때 12년에 배우시고, 이 철산에서 조금 이제 이렇게 우측으로 해서 내려오면 바로 그 선천이 있습니다. 선천. 네, 선천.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그 위키피디아 이렇게 보시면 평양북도 철산 지도에 잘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지도. 네, 나오는군요. 지금 이제 지역 이름이 철산.